오징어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소비되는 수산물 중 하나로 손질이 까다로운 편이라 손이 많이 갑니다.
무보다는 조금 약하게 썰지 않으면 이게 데치면 이렇게 퉁퉁해지니까 또 너무 무보다 또 차이가 나면 안 되니까 한 요 정도로만, 요 정도로만 이렇게 하면 살짝 데치면 돼요. 이렇게.
허투루 듣는 법이 없는 지미 씨는 배운 것을 그대로 흡수하는데요. 허진 대표는 재료 손질부터 조리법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비법을 전수합니다.
이 요리에는 이게 생명이 있어요. 우리가 무를 이렇게 썰어서 일단은 뭐 소금을 뿌렸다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무에서 물이 너무 많이 나오면 오징어 생채로서의 사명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절이는데, 절이는 데는 굵은 소금을 안 쓰고 아주 보드라운 소금을 넣어서 잠깐 사이 빨리 절여서 건져놔야 돼요.
오늘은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는 친정엄마처럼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채를 썬 무에 부드러운 소금을 넣고 일, 이 분 정도 절여서 빠르게 물기를 제거하는데요. 그리고 양념을 만들어 잠시 숙성시키는 동안 끓는 물로 오징어를 살짝 데쳐줍니다. 자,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익은 오징어와 무에 조물조물 손맛을 보태 질퍽하지 않게 무쳐주면 허진표 꼬들꼬들한 무생채가 완성됩니다. 간단하고 빠르게 무쳐 밥상에 자주 오르던 무생채, 쫄깃한 오징어를 더해 특별한 반찬으로 탄생했습니다. 오독오독 씹히는 무채김치와 탱글탱글한 오징어가 환상을 이루는데요. 매콤하니 입맛을 돋우는 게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일단은 물 좋은 거를 골라서 우리가 껍질을 벗긴 다음에 채 썰어 놓은 무하고 같은 규격으로 썰어서 살살 끓는 물에다 아주 익히지 말고 아주 살짝 익혀가지고, 그 다음에 무도 굵은 소금이 아니고 보드라운 소금으로 해서 빨리 절여서 짜놓는 거. 고춧가루 갠 다음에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넣고 생강가루를 넣어서 마늘하고 했죠. 같이 버무리면 그게 끝이죠.